일. 다윗은 밧세바에서 태어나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학깃에서 낳은 또 다른 아들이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는데 그는 누구인가요? 아도니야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지파의 왕으로 있을 때 학깃에게서 낳은 넷째 아들입니다. 첫째 암논은 아히노암이 낳았는데 마아가가 낳은 셋째 압살롬에 의해 죽었고, 그리고 압살롬은 반역을 일으켰다가 요압 장군에 의해 죽었습니다. 그러면 둘째 아들인 아비가일이 낳은 길르압이 왕위 계승 일 순위이지만 그는 병약해서 죽었거나 권력에 욕심이 없어서인지 반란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넷째 아도니야가 자신이 왕위 계승 일 순위라고 생각하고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반란을 나단 선지자가 밧세바에게 알렸고, 밧세바는 즉시 병들어 침상에 누워있던 노년의 다윗에게 찾아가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지켜달라고 합니다. 이에 다윗은 솔로몬을 왕위에 올려 자신이 타던 왕의 말을 타게 하고 자신을 호위하던 자들이 솔로몬을 호위하게 함으로 반란이 실패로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 반란을 일으킨 형 아도니야를 살려둡니다. 하지만 아도니야가 노년의 다윗을 수발들던 다윗의 첩순의 여자 아비삭을 자신에게 달라는 요청을 하자 여전히 반란의 마음을 가진 것으로 판단하여 죽입니다. 천황의 첩을 요구하는 것은 왕위에 대한 욕심이 여전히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아도니야의 반란에 동참한 제사장 아비아달도 제사장직을 박탈당합니다. 아비아달은 사무엘의 어린 시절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후손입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내린 저주가 성취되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기브온에 있던 큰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을 원하는지 물었을 때 솔로몬은 무엇을 달라고 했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많은 재판을 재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종하는 마음을 달라고 합니다. 재판할 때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순종하는 마음을 보시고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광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삼. 솔로몬의 재판 중 가장 유명한 것이 두 창기와 아들 재판입니다. 어떤 재판인지 간단하게 이야기해보세요. 한 집에 사는 두 창기가 삼 일 차이로 아들을 낳았는데 한 창기의 아들이 죽습니다. 그러자 그 창기가 다른 창기의 아들과 자신의 죽은 아들을 바꾸어 자신의 아들이라고 속였습니다. 솔로몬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는 신하에게 칼을 가지고 와서 살아있는 아기를 둘로 나누어 두 사람에게 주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살아있는 아기의 진짜 엄마가 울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며 다른 창기에게 주라고 하고 또 다른 창기는 살아있는 아기를 죽여서 누구의 아기도 되지 않게 해달라고 합니다. 솔로몬은 우는 엄마가 진짜 엄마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사. 솔로몬은 칠 년 동안 성전 건축을 완공합니다. 성전을 봉헌하면서 찬양을 드릴 때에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기도를 마쳤을 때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시 솔로몬을 찾아오셔서 이 땅에 재앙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하라고 하셨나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것을 칠백십사 기도라고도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가 내리지 않거나 메뚜기가 토산을 먹거나 전염병이 유행할 때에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면 죄를 사하고 고쳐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멀리서 찾아온 여왕이 있습니다. 누구인가요? 스바 여왕이 찾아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러 올 때에 엄청난 향품과 금과 은을 가져와서 어려운 질문들을 솔로몬에게 했을 때 솔로몬이 다 대답하는 것을 듣고는 감탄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지은 왕궁과 음식들과 신하들의 좌석과 성전에 올라가는 계단 등을 보고 정신이 황홀할 지경이었습니다. 육. 기도와 지혜의 사람 솔로몬이 노년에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솔로몬이 평화를 위해 수많은 나라들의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해서 후궁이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으로 이들이 타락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솔로몬의 노년에 치명적인 죄악을 저지르게 했는데 무엇인가요? 솔로몬의 수많은 이방 아내들은 솔로몬의 노년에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다윗처럼 온전히 순종하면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지만 우상 숭배하면 성전도 무너뜨리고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회개하지 않고 우상 숭배를 지속적으로 자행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에 에돔 사람 하닷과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솔로몬을 대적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에게 선지자 아히야를 보내 이스라엘 십 지파의 왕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이것이 들통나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했지만 여로보암은 이집트로 도망을 갑니다. 후에 솔로몬이 죽은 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여로보암이 돌아와 십 지파의 왕이 되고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고 맙니다. 칠. 솔로몬의 노년을 보면서 다음 구절을 읽고 묵상해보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그런즉 선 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팔. 솔로몬 하면 생각나는 세 가지 키워드를 말해보세요.